조선시대에 율곡 선생이 나오면 바로 퇴계 선생도 나오게 되겠죠. 사실은 퇴계가 한 세대 위기 때문에 먼저 나와야 되는데 이 퇴계 관련 자료는 퇴계의 아들이 퇴계의 손자들에게, 그러니까 자기 자녀들에게 재산을 나누어 준 이 문서기 때문에 시기적으로 좀 뒤에 있습니다. 이황의 외아들 이준이라는 분이 자기의 자녀들 3남 2녀를 두었는데 이 5명에게 재산을 나누어 준 이런 문서를 분재기라고 합니다. 자, 재산을 나누어 주면서 기록을 남긴 거예요. 왜냐하면 향후에 유산을 둘러싸고 분쟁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. 이걸 막기 위해서 미리 분재기라고 하는 것을 기록을 해 두는데요. 퇴계는 재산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부자예요. 경상도에 살았는데 안동지방의 부자였습니다. 외아들이니까 이준은 아버지의 재산을 거의 그대로 물려받았겠죠. 물론 그 다음에 결혼을 하면서 부인이 친정에서 가지고 온 재산이 더 붙었을 겁니다. 자, 이준이 아버지에게서 받은 재산 얼마나 됐을까요? 이준이 자기 자녀들에게 재산을 얼마나 나누어 줬나 볼까요? 재산이 굉장히 많습니다. 노비가 무려 367명. 엄청난 숫자죠. 논밭이 약 3,000마지기. 한 마지기가 지금 토지 면적 단위로 평으로 환산을 할 때 최소한 100평입니다. 100평으로 잡아도 최소한 30만 평이 돼요. 이 땅을 자녀들에게 나누어 주는데 이 가운데 노비 309, 논밭 2500마지기가 이황으로부터 이준에게 상속된 재산입니다. 그러니까 이황은 이 재산을 외아들에게 물려주었고 외아들 이준은 여기에다가 자기 부인이 가져온 재산 그리고 자기가 살면서 더 늘린 재산 이걸 덧붙이게 됐던 것이죠. 이걸 자녀들에게 나누어 주는데 이때 분할된 3남 2녀에게 나누어 준 재산도 거의 균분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때까지도 16세기 거의 말까지도 균분상속이 이루어졌구나 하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곁가지로 하나 나가볼까요? 이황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많은 재산을 모을 수 있었을까요? 이황이 아버지로부터 받은 재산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. 그런데 이황대의 재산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. 그 비결이 어디에 있느냐면 이황이 두 번 결혼을 하는데 부인들이 가져온 재산이 많았어요. 예를 들어서 이황이 아들에게 물려준 논밭 2500마지기 가운데 1500마지기가 두 부인이 가져온 재산입니다. 부인이 가져왔다고 하는 것은 그 부인의 친정 쪽을 살펴보면 딸에게 상속이 됐다는 이야기잖아요. 그래서 이황은 부잣집 딸과 두 번 결혼하면서 그 재산을 이렇게 많이 모으게 되는, 말하자면 행운아인가요? 네, 이황과 이 퇴계와 율곡 두 분은 이렇게 좋은 자료를 또 남겨주셔서 우리가 조선시대의 상속 문제를 연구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. 자, 아무튼 두 분의 기록을 통해서 16세기까지도 고려시대의 자녀 균분상속의 전통이 살아있었다. 이 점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두 분의 공통점이 있죠. 다 양반이잖아요. 양반들은 그랬는데 양반이 아닌 사람들, 일반 상민들은 어땠을까요? 이 기록이 많이 남아있지 않은데 아주 다행히 1602년에 박의원이라고 하는 사람의 분금문기, 그러니까 재산을 나누어준 문서가 지금 남아있습니다. 박의원은 양반이 아닌 상민이었는데요. 부인이 5명이나 됐어요. 당연히 동시에 5명을 둔 일부 다처 이건 아니고요. 여러 명의 부인이 있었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 부인들이 자꾸 이 사람을 떠났습니다. 그러니까 부인들에게 버림을 받았다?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. 어쩔 수 없이 부인이 5이 된 경우에요. 이 5명 부인에게서 모두 8명의 자녀를 두었는데 이 8명의 자녀들에게 유산을 남깁니다. 그런데 균분상속을 하는 듯 마는 듯 해요. 자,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보시겠습니다. 마지막 부인이 낳은 두 아들에게 각각 논 36마지기, 밭 17마지기, 노비 2명, 그리고 또 한 사람에게는 논 35마지기, 밭 22마지기, 노비 2명. 거의 같죠? 마지막 부인이 낳은 두 아들에게는 균분을 했어요. 그리고 다른 자녀들에게는 논 20마지기 정도를 줍니다. 다른 아들들에게는 훨씬 적게 준 거죠. 그래서 6명에게 논 20마지기 정도 주고 맨 끝에 두 아들에게만 더 많이 준 거예요. 이게 균분일까요? 아닐까요? 이것도 균분이라고 봅니다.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갖느냐면 자기를 떠나지 않고 끝까지 함께 살아준 마지막 부인, 그러니까 이 더 많이 받은 두 아들의 어머니죠. 이 사람에 대한 고마움의 표시로 그 아들들에게 더 많이 준 것이다. 기본적으로는 균분상속이고 두 사람에게는 특별히 더 준 것이다. 이렇게 해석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문서를 가지고 양반뿐 아니라 일반 상민들도 아들, 딸 구별하지 않고 똑같이 나누어 상속을 시켰다. 이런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재밌는 사료가 있어요. 노비는 어땠을까요? 아, 노비가 상속을 할 재산이 있었느냐고요? 있었습니다. 이 노비에 대해서는 언제 한번 별도로 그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일단 오늘 주제와 관련해서는 노비도 재산을 가지고 있었고 그 재산을 상속했다. 자, 이렇게 미리 전제하고 넘어가죠.